네, 저는 경남 통영시 용남면 사마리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, 토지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보시면 요 앞쪽에 4차선 도로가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요. 통영하고 거제를 오갈 수 있는 4차선 도로가 되겠습니다. 여기는 상시 이렇게 유동 차량이 아주 많은 곳이 되겠는데요. 오늘 해당 물건은 통영에서 거제로 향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해서 진입을 할 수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. 자, 2020 타경의 11331번 사건 번호에 물건 번호 2번과 3번, 6번이 되겠습니다. 자, 물건 번호 2번부터 보겠습니다. 자, 현재 보시면요, 이쪽 창고인가요? 창고 옆으로 쭉 포진되어 있는 토지가 물건번호 2번이 되겠습니다. 토지 면적 637평에 지목 임야와 답으로 되어 있고요. 자연녹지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
요 앞쪽으로 좀 상당 부분 국유지 도로가 좀 자리를 하고 있고요. 또 뒤편으로 오늘 해당 물건 토지가 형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네요. 그리고 또 요 중간 사이에 또 국유지 구거가 또 한 개 지나고 있습니다. 이 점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요 뒤쪽 부분에 법면이 상당히 날카롭네요. 깊고 요 부분 좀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자, 물건번호 3번입니다. 여기로 진입을 좀 하셔가지고 여기로 진입하셔서 위쪽으로 좀 포진되어 있는 토지가 물건번호 3번입니다. 토지 면적 1504평에 지목 과수연 임야로 되어 있고 자연 녹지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물건번호 6번은 현재 물건번호 3번을 오갈 수 있는 진출입로가 되겠습니다. 토지 면적 현재 보시면 저 앞에 진출입로인데요. 토지 면적 80평의 절반 40평 지분 경매 되고요. 지목은 임야고 자연 녹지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요 물건번호 3번 토지를 좀 응찰해야겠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기 물건번호 6번과 같이 함께 응찰을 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공사가 좀 깎고 토목공사가 진행 도중에 중단이 된 그런 모습이네요. 네, 저기 뒤에까지 해당 물건 토지에 포함이 되겠습니다.
자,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